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모든 열악한 환경들을 뛰어넘어 기도의 용사들이 오늘 이 밤에 모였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오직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세계복음화하는 귀한 전도자들이 이 밤에 모였사오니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곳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시며 우리에게 붙들고 기도해야 될 언약의 말씀, 성취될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틀린 다림줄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생명의 복음의 다림줄을 붙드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어, 우리 성도들 오늘 이 밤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도의 용사들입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큰 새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초대교회 성도들, 어, 성도들은 어, 오직을 붙잡은 자들이고요. 인생의 답을 얻은 자들이고요. 인생에 그래서 결론을 딱 내린 사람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입니다. 예수님을 삼 년 육 개월 동안 따라다니면서 그들은 많은 사람들은 다 도망가 버렸죠. 뭐 오천 명도 따라다니고 사천 명도 따라다니고 하여튼 수만 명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그들은 결정적인 그런 어려움이 왔을 때 다 떠났죠. 예수님이 부활한, 부활한 것을 본 사람이 오백 명인데 오백 명 중에도 삼백팔십 명은 다 떠나버리고 지금 초대교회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는 장면입니다.
초대교회 이 성도들은 어떻게 보면은요, 어, 오직 그리스도로 답을 낸 사람이 인생의 결론을 탁 내린 사람이에요. 왜냐? 지금 마가다락방에 가면은요, 왕따 당할 수 있고 직장을 잃을 수 있고 모든 그러한 어, 것에서 배제될 수도 있고요, 감옥 갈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순교할 수도 있는 그 마가다락방 그 현장, 그 위험한 현장 가운데 그 백이십 명이 딱 모여가지고 그들이 기도하는데요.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 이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아닙니까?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누가가 예수님 곁에서 똑똑히 봤거든요. 이 예수님이 우리 조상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 그리스도구나. 거기에 딱 답을 얻은 거죠. 그리스도. 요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돼 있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오직 답을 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이 성도들도 할 수 없음을 주님이 알고 뭘 주시겠다고 합니까? 성령 충만함을 약속했잖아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이것으로 오직 답을 내고 인생 결론을 낸 초대교회 성도들. 이들이 모여서 뭘 했는가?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거기 가서 보면은 뭐 했습니까? 오로지 오로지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을 썼다고 하잖아요. 오로지 기도에. 우리 인생도 이렇게 살면 되거든요. 아, 예수는 그리스도 맞구나. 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아, 예수님이 약속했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가 맞구나 무릎을 쳐버렸어요. 죽어도 좋다 이렇게 나왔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요, 해결하고 계시는 분이요, 또한 해결하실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답을 탁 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답 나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돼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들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요, 그리스도를 누리는 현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요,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전부 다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흑암의 나라가 사람들 마음을 딱 지배하고 있으니까 인생, 그러니까 돈 있어도 힘들고 건강 있어도 힘들고 가진 것 많아도 힘든 겁니다. 왜냐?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아서 그래. 하나님 나라 임하면 감옥 가도 괜찮고 몸 아파도 괜찮고, 예? 괜찮은 거 좀 못 살아도 괜찮고 괜찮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어, 우리의 기도 제목은 요겁니다. 성령 충만. 왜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가시면서 성령 충만을 약속을 했을까요? 비밀이거든요. 여기에 우리 예수님이 그냥 뭐 성령을 받으라, 성령 충만을 기다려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거든요. 왜? 너희들 힘 가지고는 안 돼. 내가 다 알아. 육신적인 것 가지고 안 돼. 세계복음화 천만 원, 전도 선교 안 돼. 돈 있다고? 안 돼요. 공부만 했다고? 안 돼. 건강하다고? 안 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을 거야. 그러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세계복음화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요게 키요. 그러니까 요게 키요. 우리가 뭐 교회 안에서 이런 일 저런 일 해도요, 좀 부족해도요, 성령 충만하면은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고 아무리 지위가 있고 공부 많이 하고 돈 많고 그런 사람 교회 안에서 일 시키면 큰일 나요. 큰일 나거든요. 왜? 자기 것 가지고 하려니까 안 돼요. 안 되죠. 성령 충만을 받아서 성령의 능력으로 해야지. 그래서 안수집사 중직자 세울 때에 성령 충만한 자를 찾아서 세우잖아요. 성령 덜 충만한 사람은 세우면 안 돼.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것을 언약을 딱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해야 될, 천국 갈 때까지 기도해야 할 것이 성령 충만이야. 계속 오늘 저는 뭐 성령 충만 계속. 하나님 저 연약합니다. 아시죠? 부족하잖아요. 가방끈도 짧고요. 건강도 그렇게 뭐 출중하지 않고요. 너무 아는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케 하셔야 되겠습니다. 와, 지금 성령 충만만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계속. 성령 충만이 내 영혼, 내 마음, 내 생각, 내 의지, 감정, 전 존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보세요. 그날 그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가지고 이런 언약을 잡고 기도를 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약속한 그대로 성령이 임재하는 거예요. 성령이 강림하시는 거죠. 왜? 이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증거하는 그곳 현장 가운데 이게 딱 임하게 되죠. 자, 보세요. 성령이 임재했는데 어떻게 임했다고 합니까? 저는 사도행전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서 끝난 것이 아니고 이십구 장, 삼십 장 계속 사도행전의 역사는 지금도 어, 써 내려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사도행전을 재현하자는 마음을 항상 청년 때부터 그래요. 사도행전이 내 인생 가운데 재현돼야 되는데 그대로 그대로 돼야 되는. 그래서 사도행전을 이 말씀들을요, 이 너무나 좋으니까 막 암송도 하고 막 그랬어요. 하, 이대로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모여있는 그 현장 가운데 요대로 언약 잡고 기도를 했는데 전체 백이십 명의 온 집에 가득하게 뭘, 뭐가 부릅니까? 바람 같은 성령이 온 집안의 모든 성도들 백이십 명에게 강림하셨다고 하잖아요. 불같은 성령. 그리고 개인이 불같은 성령이 임했다고 하잖아요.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불같은 성령이 임했대요. 전체 가운데 성령이 바람 같은 성령이 슉 불었고요. 그리고 각 개인별로 각 사람 각 사람에게 불같은 성령이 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하시면 막을 자가 없잖아. 하나님이 여러분 가정 가운데 오셨다. 그러면 뭔 일 벌어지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내 개인 속에 임했다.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셨는데 그분은 전능하시잖아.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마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그렇잖아요. 딱 붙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성경 밖에서는 역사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역사하기 때문에 말씀을 그대로 붙잡고 기도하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언약 기도를 자꾸 하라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위로부터 능력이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그렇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에 이렇게 딱 이야기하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 언약 붙잡고 기도했는데 이렇게 임해버렸잖아요. 이게 하나님이 임하니까, 하나님이 그 모임 가운데 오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죠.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는데 전도의 문이 열려버려요. 다민족의 문이 열려버려요. 그렇죠? 말씀이 막 성취돼 버려요. 요엘 선지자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세의 남종과 여종들에게 물 붓듯 부어주겠다고는 성령께서 그 약속대로 탁 임해버리죠. 왜요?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제자들이 막 일어나게 돼요. 현장에는요, 유무상통하는 막 변화가 일어나는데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성삼위 하나님께 역사해버리니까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바로 복음 공동체요, 전도 공동체요, 이게 천국 공동체라. 네 것 내 것이 없어. 모든 것을 다 교회 사도들 앞에 가지고 와가지고요, 서로 없는 사람들 필요에 따라서 다 나눠 갖는 거예요. 서로 서로. 그게 맞는 것 같아. 예? 만약 우리 성도들 가운데 먹을 것이 없어 배를 굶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가만 놔두면 안 되지. 예? 도와줘야지. 도와야지. 있는 사람은 가서 더 내놓고 도와줘야지. 그게 맞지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했는데 어떤 성령이라고? 여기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가서 보면은요, 여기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는다고 그래요? 권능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권능이에요. 능력이요. 권능. 권능이라는 말은 이게 얼마나, 이게 원어에 가서 보면은요, 다이나마이트를 이야기해요. 다이나마이트. 일 메가톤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위력을 가졌다. 바위, 엄청난 바위, 이거 어떻게 깨뜨립니까? 구멍을 뚫어가지고요, 다이나마이트 거기다 구멍에다 꽂아놓고 터트려버리면 박살나버리죠. 조그마한 다이아마, 다이나마이트 넣어놓고 터트려버리면 깨진다. 일 메가톤이면 어마어마한 능력, 권능. 이 능력이 임해야 땅끝까지 가서 선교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가정, 가정에, 여러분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해야만이 질병도 치유되고요, 닫힌 경제의 문도 열릴 것이고, 희한한 내적인 힘이 오는 것이고, 비상한 지혜가 생기고, 막 믿음도 막 생기고요. 왠지 모르게 성령 충만하면 기뻐. 기뻐. 그냥 기뻐. 기뻐요. 성령 덜 충만하면요, 안 기뻐. 안 기뻐. 안 기뻐. 아이고, 어디, 어떤 때는 기쁨 같은데 어떤 때는 막 푹 풀이 죽어 있는 거고. 왜? 성령 안 충만하지 않아서 그래. 이렇게 이런 일 여기다가 쓴 거 이것만 있겠냐고요. 사도행전 전체는요, 성령 행전인데요, 성령이 임재하니까요, 말할 수 없는 역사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요, 비밀이죠. 그러니까 성령이 역사하는 이 역사하니까요, 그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날, 성령의 역사를 체험되어지는 그 사람들, 초대교회 백이십 명의 성도들, 성령의 역사가 경험되어지는 그 마가다락방의 그 장소, 그곳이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난리가 났어요. 막 방언도 막 터지고요. 막. 에? 천국이 천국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런다니까요. 그래서 계속 이번에 우리 수련회가 있잖아요. 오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날, 그 시간, 이게 어딥니까? 전교인 사명자 수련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가는 그날입니다. 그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체험되어지는 그 사람들, 수련회에 참석하는 그 속에 있는 사람, 수련회 속에 있는 그 사람들, 성령의 역사가 경험되어지는 그 장소, 새은혜 교회 당에 들어와 있는 그 사람. 어, 나는 뭐 나하고는 상관없어요. 이 어마어마한 이 축복을 갖다가 다 놓쳐버려요. 하나님은 때와 날을 정해놓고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나에게 은혜 주시고 내 문제 해결하려고 하나님이 만들어 놓았거든요. 그 모임을 허락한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그 자리에 와야지. 그렇지 않아요? 왜냐? 하나님이 잔치를 배설하고 초청한 거 아닙니까? 없으면 성령의 역사는 경험 못하지. 못하죠. 꼭 보면은 꼭 중요할 때 없어, 그 자리에. <laughs> 참, 나 그 보면 야, 빗사이로 막 가는구나. 빗사이로 막 가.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전교인 사명자 수련회, 아, 기도하세요. 하나님, 그 전교인 사명자 수련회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거기에 참석한 사람들 속에 하나님 이 새은혜교회 당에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전도의 문도 열리고 말씀 성취가 되어지고 제자가 일어나고 현장의 변화가 일어나고 뭐 여러 가지의 많은 그런 역사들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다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준비하여 증거하는 주의 종에게 말 성취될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초대교회의 이 마가다락방의 역사가 사명자 수련회 때 그대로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묻으라는 거예요. 아, 나 안 올라고 그랬는데 목사님 말씀하는 거 보니까 와, 꼭 와야 되겠네. 이번에 빠지면 내가 손해보겠다. 그, 그렇게 해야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은혜 받을 만한 때인데요. 아, 차차 하지. 그러면 많은 은혜를 놓치잖아요. 축복을 놓치죠. 요 초대교회 성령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세계복음화 때문에요. 요 사람들은요, 이것을 위하여서 올인했기 때문에요. 죽어도 좋다. 자신들이 사는 이유, 존재 이유가 이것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들은. 그러니까 재산도 다 내놔버리죠. 순교해버리잖아. 베드로 순교해버리잖아요. 사도들 다 순교해버립니다. 보세요. 끝났잖아요, 이게. 이걸로 인생의 답을 딱 냈는데 뭐. 끝난 거죠. 네. 완전히 끝나버린 거예요. 답 냈잖아요. 네. 답 내버려야 됩니다. 답 내야 된다. 여기에 답 안 내고 어정쩡 하면은요, 하나님도 힘들고 본인도 힘들어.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날 그 사람들 그곳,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번에 전교인 사명자 순위 참여해서 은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우리 다 같이 말씀 붙들고 한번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이 언약에 답을 내게 하여 주시고 오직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 인생의 결론을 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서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이곳에 전체 가운데 바람 같은 성령으로 각 개인에게 불같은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사도행전적인 그 역사가 이 시간에 일어나게 하시고 수련회 가운데 일어나게 하시고 체험되어지게 하시고 경험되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사명자 수련을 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소리내서 기도합니다.